Full name 히샬리송 de Andrade. 히샬리송은 구십칠 년생 브라질 출신의 양발 멀티 공격 자원입니다. 키 백팔십사로 탄력 있는 신체 조건을 가진 그는 오른발이 주발이지만 왼발 사용도 능숙한데요. 스트라이커와 양발 윙어로 활용이 가능해 공격 전술의 다양성을 더하는 선수입니다. 멀티플레이어 브라질리언. 그는 과연 어떤 선수일까요? 히샬리송은 십칠 세의 나이로 브라질 이 부 리그 아메리카에서 데뷔하는데요. 일부 플루미넨시를 거쳐 이천십칠 년 왓포드를 통해 피엘 진출에 성공하게 됐습니다. 첫 시즌 팀의 부진한 공격력에도 불구하고 서른두 경기 다섯 골 사 어시를 기록하며 득점과 도움 모두 팀 내 최다 포인트를 기록했는데요. 이를 발판으로 십팔 십구 시즌 에버튼으로 이적하게 되는데 루키임에도 불구하고 핵심 공격 자원으로 거듭나 최고의 영입 중 하나로 손꼽히게 되었습니다. 피엘에서의 다섯 시즌을 훌륭히 소화해낸 그는 이제 또 다른 도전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그의 어떤 능력이 축구팬들과 토트넘의 기대를 한껏 부풀게 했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샬리송은 최전방 공격수와 양쪽 윙으로도 뛸 수 있는 멀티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다음 시즌 많은 경기를 치러야 할 토트넘에게 다양한 옵션 제공을 기대하게 하는데요. 지난 시즌 스트라이커로 열아홉 경기, 왼쪽 윙으로 네 경기를 뛰기도 했던 그는 쓰리톱과 투톱, 그리고 원톱에서의 각 포지션 소화가 가능해 공격수 두어 명을 동시에 영입한 것과 같은 뛰어난 활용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윙어로 나설 땐 창의적인 박스 침투와 돌파, 스트라이커로 나설 땐 준수한 포스트 플레이와 위치 선정을 보여주는데요. 지난 시즌 서른 경기 열 골 다섯 도움을 기록하며 자리를 가리지 않고 포인트를 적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그의 이런 다재다능한 멀티 능력은 특정 스탯이 누구보다 뛰어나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요. 다만 빅클럽에서도 통할 만큼 여러 능력치를 준수하게 보유한 선수라 언제든 대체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쿨루셉스키의 볼 소유와 어시 능력엔 미치지 못하지만 다양한 선택지의 드리블 시도로 기점이 될 수도 있고 케인의 득점력과 연계에 미치지 못하지만 포스트 플레이와 좋은 위치 선정으로 따내는 공중볼은 득점으로 이어지기도 하는데요. 또 박스 침투도 뛰어나 손흥민을 대체할 수도 있습니다. 챔스와 컵대회를 병행해야 하는 토트넘의 입장에선 주전과 벤치 자원의 격차를 줄이는 게 중요한데요. 언제든 선발 기용이 가능한 주전급 멀티 자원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기당 구 점 사삼 회의 압도적인 전방 압박은 그의 승부욕과 체력을 가늠할 수 있는데요. 비록 열정이 지나쳐 거친 파울을 시전하긴 하지만 플레이 성향 대비 부상도 적은 편이라 수비에도 적극적인 강철왕의 면모를 갖추고 있습니다. 히샬리송은 많은 장점과 더불어 단점 또한 극명히 드러나기도 하는데요. 우선 남미 선수답지 않은 다소 투박한 볼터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섬세함이 조금 떨어져 엄청난 빅 찬스 미스를 자주 선보이는데요. 지난 시즌 여섯 번이나 완벽한 기회를 날리기도 했습니다. 이런 투박함은 드리블 시에도 드러나는데 기술보다 피지컬 위주의 우당탕 돌파는 총 여든두 번 시도에 절반인 마흔 번 성공하면서 보기와는 달리 의외로 낮은 성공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브라질리언 특유의 멘탈로 인해 흥이 났을 때는 엄청난 존재감을 드러내지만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는 그라운드에 보이지도 않는 기복 심한 경기력을 보인다던가 불필요한 거친 파울을 시전해 에버튼 시절인 사 년간 스물일곱 개의 경고와 두 번의 퇴장으로 카드캡터의 모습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야망 있는 젊은 선수답게 공격 작업 시 연계보다는 욕심쟁이 모습을 종종 보이는데요. 패스 타이밍을 끊어먹는다던가 무리한 플레이는 좁은 시야와 더불어 흐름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히샬리송은 대표하는 특출난 능력이 있다기보단 양발과 함께 어느 팀, 어느 위치를 가리지 않고 다재다능한 스탯을 준수히 보여주는 게 장점인데요. 찬스 메이킹보다 직접 득점에 관여하는 유형입니다. 다음 시즌 케인, 손흥민, 클룹세스키와 더불어 상대 박스 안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스타일인데요. 주전급 공격수가 절실한 토트넘은 챔스 경쟁과 월드컵 피로 누적에 대비해 히샬리송은 꼭 필요한 자원으로 보입니다. 다소 기복이 심한 플레이를 보이기도 하지만 승부욕과 열정이 넘쳐 공수 양면에서 누구보다 적극적인 활용성 갑 히샬리송. 앞으로 그의 도전과 활약이 기대되지 않으세요? 알고 보면 더 재미있는 축구 이야기. 오늘 영상으로 활용성 갑 히샬리송에 대해 궁금증이 풀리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아! 구독은 무료입니다. 안녕!